남자도 신데렐라 같은 삶 꿈꿀 수 있어요. 드라마에서는 하는 얘기 같죠? 여자도요, 남자가 엄청 마음에 들면 없던 능력도 생기고요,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요. 안녕하세요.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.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이런 여자랑은 누가 결혼할까요? 의 남자편을 준비해봤습니다. 옛날에야 여자들은 모아둔 재산이 없어서 남자들 돈 보고 결혼한 여자들이 많았다지만 요즘은 재력 있고 집안 빵빵한 여자들이 많은 거 아시죠? 그래서 정말 잘 결혼했다 싶은 우리 남자 회원들의 실제 사례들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44세 남자. 직업은 7급 공무원. 외모는 평범하고 재산은 현금으로 2억 원 정도 보유하고 계셨습니다. 업무로 인해서 3년간 카타르로 발령이 결정났는데 막상 가려니까 걱정이 됐었나 봐요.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
다녀오면 결혼할 사람은 있으려나.
이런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떠나기 한 달 전 별 기대 없이 저를 찾아오셨어요. 그런데 그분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세상에 남자분이요, 완전 순둥이더라고요. 요즘 그렇게 순수한 사람 찾기 진짜 드문데 그분은 때묻지 않은 그 뭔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많이 괜찮은 여성분을 소개해드렸죠. 그 여자분은 30대 건물주인데요. 월세만 하더라도요 500 이상이 나온대요. 뭐 이런 여자랑 결혼하면 솔직히 남자가 돈 안 벌어도 되지. 아무튼 이 여자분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다 보니까 이 남자 저 남자 많이 만나봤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돈만 보고 자신에게 접근하는 남자들을 다 걸러냈던 거죠. 그런데 7급 공무원인 이 남자는 만나보니까 세상에 너무 순수하고 진국인 거야. 이런 남자는 꼭 잡아야겠다 싶었나 봐요.
좋은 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저도 소개받은 분과 이렇게 장거리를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. 이게 확정되어야 상견례 마음 편히 하는데 오빠가 지금 한국 온 지 5일밖에 안 되었어요.
그래서 뭐 남자가 카타르로 가니까 여자분도요 바로 비행기 타고 쫓아갔어요. 둘은 한국과 카타르를 오가며 연애를 했고요. 여자분 집안에서도 사위가 마음에 들었는지 딸에게 20억을 증여해줘서 여자분이 결혼 준비를 다 했더라니까요. 솔직히 이 정도면 이 남자 이제 공무원 취미로 해도 되지 않나? 지금은 결혼 후 카타르에서 아주 아주 잘 살고 계신답니다. 두 번째, 33세 남자분의 경우인데요. 키 168, 75kg, 직업은 PD, 평범한 외모에 연봉은 5천 정도, 모아둔 자산은 많이 없는 편이었어요. 결혼을 하고 싶지만 본인이 키도 크지 않고 연애 경험도 많지 않고 모아둔 돈도 많이 없어서 걱정하시길래 제가 뭐 한두 살, 두세 살 연상 괜찮은지 여쭤봤죠. 그랬더니 상관없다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분도 얘기 나눠보니까 참 착하고 성격이 괜찮았어요. 그래서 3살 연상의 대학병원 간호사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여자분은 연상이긴 해도 되게 귀엽게 생기고 본인 나이에 비해서 한 4, 5살 정도 어려 보이는 동안이었습니다.
응?
그래서 연상이란 느낌이 별로 안 드는 분이었거든요. 대학병원 간호사니까 연봉도 꽤 높은 편이고 이 여자분이 목동에 10억 이상의 집도 갖고 있답니다. 이런 분이랑 결혼하면 참 좋죠. 시작부터가 일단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잖아. 집이시 시작하는 거잖아요. 다행히도 여자분도 착한 그 남자가 마음에 든다고 했고 지금은 둘이 결혼해서 알콩달콩 그녀의 집에서 살고 계신답니다. 오늘은 이런 남자랑은 누가 결혼할까요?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남들은 참 쉽게 결혼하는데 왜 나만 결혼이 이렇게 어렵나 생각하시죠? 내 남은 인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결정하는 건데 결혼이 어떻게 쉬울 수가 있겠어요. 전 하루에도 정말 많은 분들을 엮어드리다 보니까 딱 보이는 게 있거든요. 너무 조건에 연연하지 않고 상대를 진심으로 대하는 사람, 매사 배려할 줄 아는 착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온 지 얼마 안 돼도 진짜 결혼하는구나, 이런 것들 말이죠. 전문가가 존재하는 분야는 다 그만큼의 이유가 있는 것이니 진실한 마음과 절실함만 가져오시면 한방언니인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.